안녕하세요. 따룽자매 따띠 따따입니다. 우와, 오늘은 따띠가 삼 학년이 돼서 생일 선물로 핸드폰을 받았어요. 우와. 핸드폰을 소개해드릴게요. 따띠의 핸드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예요. 진짜 귀엽죠? 폰 케이스는 반짝반짝 글리터에다가 이렇게 귀여운 토끼 그립톡이 있어요. 또 다른 핸드폰 케이스가 있어요. 이 핸드폰 케이스로 갈아 껴볼게요. 짠! 핸드폰 케이스 바꿔 껴봤어요. 어때요? 귀엽죠? 이번에는 귀여운 고양이 그립톡이에요. 귀엽죠? 이거는 그립톡이 아니라 이거 약간 자석으로 돼 있는 거라서 이걸 뗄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자, 일단은 따띠의 핸드폰 소개해 볼게요. 따띠의 핸드폰 어때요? 귀엽죠? 먼저 따띠의 사진들을 보여줄게요.
나도.
타임! 여기 따띠가 구독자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사진이 하나 있어요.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짠! 어때요? 구독자 친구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든다고 해서 정말 따띠는 기분이 좋아요. 진짜 이거 거의 한 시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었어요. 우리 따룽자매 친구들이 이, 이걸 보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이제 따띠의 폰을 본격적으로 소개해볼게요. 일단 따띠는 이미지 다운로드 되게 좋아해요. 여기 이런 걸 되게 많이 했고 셀카도 되게 많아요. 셀카를 되게 많이 찍어서 진짜 많아요. 그리고 고, 이런 고양이 다운로드 사진도 있어요. 진짜 귀엽죠? 따따 하지마! <laughs> 이렇게 오늘 아침엔 고드름을 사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하나 더 있는데 진짜 많아요.
고드름 맛있겠다.
그리고요, 여기 앨범 중에는 셀카, 이 중에는 또 되게 많아요, 사진이. 셀카도 있고요. 일단은 즐겨찾기도 있고요. 여기 카메라 되게 귀엽죠? 따띠의 생활 모습이 드러난 사진이에요. 따따 하지마! 그리고요, 카피바라, 이렇게 카피바라 이미지 다운로드한 것도 있고요. 고양이 다운로드한 것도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리고요, 또 전화번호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폰 있으면 따띠한테 연락주세요. 그러면은 따띠의 폰 소개 끝! 안녕!